씨엠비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광주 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지역 대학에서 문화 프로젝트 활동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서연 시민기자입니다.
지난 구일 조선대학교 본관에서 문화 프로젝트 최종 결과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학내 에이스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된 문화 프로젝트는 우리 대학 최대 여섯 명의 재학생들이 팀을 구성한 후 문화를 주제로 한 지원서를 제출하고 계획 수립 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활동입니다.
강석도 선생님 코미디 같아. 요거는 보고 내가 리서치 하고 이 프로젝트 자체가 지역 문화기관하고 연계해서 문화 프로젝트를 운영하는데 학생들의 문화 인재의 양성의 어떤 토대를 마련하고 문화를 탐구함으로써 재학생들 어떤 창의력과 융합적인 사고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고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결과의 도출까지 해서 진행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프로젝트 운영을 통해서 누적된 여러 가지 활동도 결과들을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뒀으므로
참여자에게는 활동비와 문화 마일리지를 지급하여 매년 많은 학우들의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문화 프로젝트의 최우수 분야는 함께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라는 주제로 조선대학교 신문방송학과 동아리 씨비엔이 당선되었습니다.
어, 사실 팀 활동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지출적인 면의 부담인데 어, 문화 프로젝트를 통해서 활동비를 지급받아서 지출적인 면의 부담이 많이 덜어져서 좋았고 또 이렇게 상까지 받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최종 결과 발표회에서 입상한 팀에게는 중국 문화체험 및 취창업 해외 캠프의 기회 또한 주어집니다.
제한이 너무 많이 걸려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해외 사업을 하고 나서까지 재학생 제 기준은 그래요. 현재까지 재학생 기준이면.
씨엠비 시민기자단 임서연입니다.